몸이 천근만근이신 남자분들, 제 방법 10초만 보세요. 핸드폰 화면 터치 두 번 톡톡. 하트로 건강 에너지 충전하세요. 만 49세 운수업하고 있습니다. 하루종일이 운전석에 붙어 살다보니 몸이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배는 임신한 것처럼 나오고 다리는 젓가락처럼 가늘어졌어요. 가장 심각한 건 밤에 아랫도리가 완전 무기력해진 것입니다. 발기부전약은 부작용 때문에 못 먹겠고 그렇다고 이대로 포기하자니 남은 인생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았습니다. 먼저 식사량 줄이고 저녁 7시 이전에 모든 식사를 마치는 걸로 관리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전문 상담받고 알게 된 이해 방법. 몸이 무거운 건 단순히 살이 쪄서가 아니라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어서라고 하더군요. 특히 40대 넘어가면 근육이 매년 급격하게 사라진다니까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래서 딱 두 가지만 시작했어요. 첫째, 집구석에서 일주일 3회 잇몸 일으키기와 스쿼트 운동, 복근 운동으로 코어 근육을 깨우면 전신 혈액순환이 확 달라집니다. 하체 운동으로 허벅지를 자극하면 남성 호르몬이 폭발적으로 분비되어 발기력이 철봉처럼 단단해져요. 둘째, 효과는 이미 검증된 흑야마 3대 영양소, 흑마늘, 야관문, 블랙마카가 혈관 확장과 남성 호르몬 합성을 동시에 도와줍니다. 천연성분이라 부작용 걱정 없이 매일 아침 식후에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진짜 한 달 만에 몸이 나이 전성기 때로 돌아간 기분입니다. 아침에 눈 뜨면 우뚝 솟은 테스트가 반겨주고 운전할 때도 허벅지와 복근의 힘이 느껴져요. 가장 놀라운 건 체중은 그대로인데 몸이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가벼워진 겁니다. 밤에도 예전이 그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나이 들어서 몸이 천근만근이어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건강하게 활력 되찾으실 분들은 지금 당장 흑야마 검색해보세요.